좋아요 한 번, 구독 한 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한국 피겨스케이팅 여자 싱글의 운명을 바꿀 중요한 이야기, 그리고 올림픽을 향한 치열한 경쟁의 현장을 여러분과 함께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밀라노 코르티나 동계올림픽, 그 꿈의 무대를 향한 첫 관문에서 누가 먼저 치고 나갔을까요? 바로 신지아와 김채연. 한국 여자 피겨의 간판 두 선수가 일 차 선발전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올림픽 출전권 경쟁에서 앞서 나갔습니다. 이날 목동 아이스링크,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감 속에서 신지아는 프리스케이팅 백사십사 점 일사 점을 기록하며 총점 이백십육 점 이영 점으로 압도적 역전 우승을 거머쥡니다. 단순한 우승이 아닙니다. 지난 시즌 신체 변화로 인해 흔들리고 그랑프리 시리즈에서도 만족스러운 성적을 내지 못하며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냈던 그녀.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 모든 걸 뛰어넘고 다시 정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돌아온 순간이었죠. 연기 초반, 신지아는 더블 악셀로 첫 문을 열고 트리플 러츠 트리플 토루프 콤비네이션을 완벽하게 꽂아 넣습니다. 기본점 십 점 일영 점의 지오이까지 챙기며 분위기를 압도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어지는 트리플 살코, 트리플 루프, 점프 하나하나가 마치 지난 시간의 아픔을 지우듯 깔끔하게 착지됩니다. 후반부 콤비네이션에서 살짝 흔들렸지만 금세 다시 집중력을 되찾아 플라잉 카멜 스핀, 스텝 시퀀스를 최고 난도 레벨 사로 쓸어 담으며 마무리했습니다. 빙판 위에서 흐르던 음악, 사랑의 꿈. 그 곡처럼 부드럽지만 강하게 신지아는 자신의 이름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그리고 이 한 번의 우승이 그녀에게는 정말 올림픽이 코앞까지 다가왔다는 의미였습니다. 한편 화려한 트리플 악셀로 주목받는 유망주 김유재는 총점 이백사 점 구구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쇼트 프로그램에서는 일 위를 달렸지만 프리에서 트리플 악셀을 실패하며 underrotated 판정과 감점까지 받아 아쉬움을 남겼죠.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성적이 아니라 나이였습니다. 이천구 년생인 김유재는 올림픽 출전 연령 기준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이 위에 오르고도 출전할 수 없는 현실, 누구보다 속이 탈 텐데요. 그럼에도 이미 보여준 기량만큼은 확실히 미래를 약속하는 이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김채연도 있습니다. 지난해 랭킹대회 우승자이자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쇼트 삼 위로 출발해 프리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연기로 총 이백일 점 칠팔 점, 이번 대회 삼 위를 지켰습니다. 이천팔 년생이기 때문에 올림픽 출전이 가능하며 신지아와 함께 이 장의 티켓을 두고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실 이번 대회는 단순히 일 차 선발전만이 아닙니다. 내년 일월에 열리는 종합선수권과 성적을 합산해 남녀 싱글 상위 두 명만이 올림픽에 갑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천이십육 사대륙 선수권대회 대표 선발전이기도 했죠. 그 결과 여자 싱글 출전권 삼 장은 신지아, 김채연, 그리고 이혜인에게 돌아갔습니다.
특히 이혜인은 이번 대회에서 다소 어려움을 겪었지만 꾸준함과 경험으로 사 대륙 티켓을 손에 넣었습니다. 반면 윤서진은 총점 이백일 점 육오 점으로 김채연과 불과 영 점 일삼 점 차이. 하지만 아쉽게도 이천팔 년 팔월생으로 역시 올림픽 나이 제한에 걸려 출전이 불가합니다. 빙판 위에서는 모든 걸 해냈지만 나이라는 간단한 숫자가 꿈을 가로막는 건 참 잔인한 현실이죠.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내년 일월의 종합선수권. 여기서 점수까지 더해 최종 일 위와 이 위만 이 올림픽 무대를 밟습니다. 신지아는 이번 우승으로 확실히 유리해졌고, 김채연 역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며 출전 가능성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피겨스케이팅이라는 종목은 언제든 흐름이 바뀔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착지 실수도 순위를 뒤집습니다. 그래서 아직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누가 한국을 대표해 밀라노의 얼음 위에 설 것인가? 누가 세계 최고의 선수들 사이에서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들고 빙판 중앙에 설 것인가? 그리고 누가 그 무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폭발시키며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인가? 이 치열한 여정은 이제 절반 정도 왔을 뿐입니다. 앞으로 남은 종합선수권에서 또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누가 마지막 순간까지 강한 멘탈을 지켜낼지 정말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습니다. 한국 피겨 여자 싱글, 그리고 올림픽을 향한 뜨거운 경쟁. 그 이야기의 한가운데에서 우리는 신지아와 김채연, 그리고 떠오르는 유제 서진 혜인 등 다음 세대를 한꺼번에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피겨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뜨겁고 역동적입니다. 그리고 그 결말은 내년 일월 목동에서 결정됩니다. 여러분, 그 순간까지 함께 달려가 봅시다.